한 중학교 때 시절부터 생겼던 호흡기 질환이 있었, 있었는데요. 이제 아토피는 저희 아버지도 저랑 이제 비슷한 피부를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 그냥 아버지한테 받은 그런 어쩔 수 없는 그런 질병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는 왜 이런 병이 나한테 생겼을까라는 그 원인을 찾기보다는 그런 나타나는 현상 치료만 하고 있었, 있었습니다. 근데 당연히 현상 치료로는 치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암웨이 제품을 몰랐던, 모르고 살았던 그 대학생 때부터 이십 년 동안을 제가 아토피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아토피가 있는 사람들은 그 피부가 매우 건조하, 매우 건조한데 그게 이제 피부에 있는 피부만 건조한 게 아니라 내 몸에 있는 모든 점막이 다 건조하기 때문에 이 가려움증이 매우 심한데, 저 또한 그 피부는 말할 것도 없이 눈 점막, 피부, 머리 피부 또한 엄청 가려웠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막 이렇게 긁어대니까 저희 남편이 어, 제가 이 긁는, 밤새 긁는 이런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잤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상태가 매우 좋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암웨이를 사업으로 저는 먼저 접하게 되었는데, 어, 사업으로 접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하나씩 하나씩 브랜드 체인지를 통해서 어, 저희 제품으로 좋은 생활로 바꿨을 뿐인데, 제 생각엔 그때 오래 걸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오래 걸리지 않아서 우연하게 제 상태가 너무 좋아, 좋아져 있다라는 것을 우연히 알게 되고, 그 이후로 아토피가 거의 이제 완쾌가 되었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지금은 아주 멀쩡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질병이었던 그 호흡기 질환은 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원인, 원인을 알 수 없는 가래가 많이 끼고 생활에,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을 좀 겪을 정도로 그렇게 매우 부, 예, 좋지 않았었는데, 심지어 제가 아이들 어렸을 때 외국에서 생활을 하- 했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 기침을 하면서 각혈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주위 사람들을 매우 놀라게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외국인 신분으로 외국에 있을 때라 병원을 맘 놓고 가지 못하고, 어, 그 현상이 처음 나타났을 때 하루 병원을 다녀왔는데 병원비에 너무 놀래서 그 계속 병원을 다니지 못했었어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인터넷으로 이렇게 찾아보고 뒤져봤더니 어, 병원에서 받은 병명은 아니지만 제가 찾은 병명은 기관지 확장증하고 매우 유사했었습니다. 예, 여하튼 병원 치료를 하지는 않았지만, 그러니까 자연 치료를 통해서 조금 회복이 되었는데, 이런 호흡기 질환 또한 제가 암웨이 제품을 사용하면서부터 너무 신기하게 진짜 거짓말처럼 이 현상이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 이런 나의 불편한 이 질환들을 치료를 하기 위해서 애를 썼던 부분이 아니, 아니고 그저 그냥 암웨이 사업을 시작했기에 내가 하나씩 하나씩 암웨이 제품들로 바꾸고 영양제를 하나씩 먹기 시작했던 것이 저의 이런 불편했던 이 질환들이 저도 모르게 다 없어졌기 때문에 저에게 있어서 암웨이 제품은 그냥 사람을 사람답게 만들어준 제품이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예, 이제 제가 준비한 엘로케어, 아, 엘로클리너 알에스 쓰리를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침대에서 인생을 삼십 년을 보낸다고 합니다. 음, 아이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침대에서 지내죠. 그렇게 우리가 침대 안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전 국민의 삼십이 퍼센트가 알러지로 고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러면 한 세 명 중 한 명은 알러지가 있는 셈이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또 사십육 퍼센트가 영유아 그리고 청소년이라고 합니다. 알러지의 그 원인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 일 등이 바로 집먼지 진드기인데요. 이 집먼지 진드기는 살아서도 문제이지만 죽어서도 문제를 일으키는 부분이 있습니다. 주로 집먼지 진드기는 침구류에서 서식을 하면서 사람의 피부에서 떨어지는 그런 각질, 비듬 등이 이런 비듬 등을 주식으로 하면서 서식을 하는데요. 그래서 알러지 항원을 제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 여기 이제 표에서도 보듯이 집먼지 진드기가 그 원인의 절반 이상을 차지를 하고, 예. 그래서 뉴트리라이트로 면역을 좋게 해서 알러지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들이 있기는 하지만 그보다 먼저는 이 알레르기의 원인을 일으키는 이런 부분들을 제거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이 부분을 보면은, 어, 이불 빨래를 하는 게 보통 평균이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이불 빨래를 한다고 하는데요. 이 오른쪽에 있는 이 표는 예, 당연히 세탁을 자주 하는 그런 세대에서 이런 부유 미생물의 세균 평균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지요. 그래서 엘로케어 클리너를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엘로케어 클리너는 세 가지 파워 클리닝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강한 진동으로 일 분에 이만 팔천팔백 번을 진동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영 점 일 초에 눈 깜빡하는 사이에 사십팔 번의 펀치를 일으키는데요. 어, 다들 사용해 보셔서 알겠지만, 근데 이렇게 사용할 때 펀치를 느낄 수는 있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렇게 강한, 많은 펀치로, 많고 강한 펀치로 침구 속에 들어있는 그리고 숨어있는 오염 물질까지도 효과적으로 제거를 한다고 합니다. 네, 두 번째는 유브이 램프로 박테리아와 바이러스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자외선 램프로 비활성화를 시키는데요. 여기에 사용되는 램프는 의료 현장에서 사용이 되는 이백오십삼 점 칠 나노미터 유브이씨 램프가 사용이 되고 있고, 우리 정, 이스프링 정수기에 사용되는 램프와 거의 유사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칠십 도의 열풍으로 바싹 살균하고, 그래서 이제 청소 후에 뽀송함을 유지할 수가 있는데, 수면 중에 흘리는 그런 땀과 수분으로 눅눅해진 침구의 수분을 건조시키고, 그리고 집먼지 진드기 번식 환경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제품을 저희가 디바이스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우면 안 되잖아요. 근데 매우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하기가 너무 쉽고요. 침구류를 닿아도 이불은 흡착되지 않고요. 그대로 있고 오염 물질만 제거할 수 있는 이런 이불 흡착 방지 기술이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필터는 washable이에요. 그래서 그냥 물로 세척만 손쉽게 하면은 이용이 가능한 필터여서 너무 좋습니다. 보통 필터가 있는 제품들은 필터를 다시 구매해야 하는 비용이 발생하는데, 이 제품은 필터, 필터를 구매해야 되는 비용이 발생하지 않, 않아서 가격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국 알레르기 재단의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요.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감소하는 성능을 인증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필터가 있는데 그 필터는 에이치 십삼 등급의 헤파 필터로 배출된 공기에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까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여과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먼지통을 바로 확인해서 오염 물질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거, 이 부분을 이제 소비자들이 좀 보면은 자기 침구가 어느 정도 더러울 거라고 예측은 하지만 실제로 이 부분을 보면은 다들 깜짝 놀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그 매트리스 케어를 받는 사람들이 많은데 주기적으로 돈을 지불하고 매트리스 케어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케어를 받고 그 다음날 저희 침구 청소기를 착 했는데도, 했는데 케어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 먼지가 나오는 걸 보고서는 깜짝 놀랐던 적이 있었습니다.
예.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엘로케어 이 알에스 쓰리는요, 집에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무조건 사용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요즘은 또 반려동물 많이 키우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냉장고나 세탁기가 있는 것처럼 필수템이라고 생각을 하고 소비자들한테 예, 당당하게 좋은 제품 전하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적인 면에서도 정상가가 삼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요즘 제품들, 가전제품들 보면은 다 비싸거든요. 그래서 예, 이 침구 청소기 가격적인 면에서도 예, 결코 어, 막 비싼 편은 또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예, 이렇게 어, 좋은 제품 집에만 두지 말고 잘 사용해서 이 알에스 쓰리의 제품 감동을 제대로 느낀다면은 전달함에 있어서 굉장히 이제 말의 힘이 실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어, 한 가지 더 바라는 점은 이렇게 좋은 침구 청소기가 있어서 너무 좋은데 예, 저희 청소기도 또한 이렇게 좋은 제품으로 출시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을 또 하- 해봅니다. 예. 저는 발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